뭐 대단한 무대들이 이어지네요.
너무 좋아.
사실 노래가 끝났을 때
어머, 우시네.
몰입해서 어쩐지 억지로 만든 감정이 아닌 줄 알았어.
쿨하시네.
아이고 왜? 아니 형 같이 왜 우세요?
형 오늘 왜 이렇게 몰입해?
그러니까 왜 이렇게 눈물이 나?
아, 형의 옛사랑 박분자 씨가 생각났어요. 뭐라고? 박분자 씨요. 부식갱이 막 서로 나르며 박분자 씨가 지금 생각나셔가지고.
아니, 저는 옛사랑이 사랑에 대한 가장 시어 같은 말을 남긴 곡이라고 생각하고요.
그 옛사랑이 지금 남편을 두고 다른 사랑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노부부가 한 분을 먼저
네네.
맞아요.
남겨진 그 사랑. 아, 그게 굉장히 슬프네 또 그 말씀 하시니까.
아니, 정말로 사실 오늘 이 무대를 보면서 많이 가슴들이 일렁이셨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감정이 전혀 아니었다는 거예요.
맞아요.
김난희 씨 오늘 노래가 맨 마지막에 여운을 남기셨는데 마지막에 그 음이 오히려 부정확한 게 더 사람을 울리는 거 있잖아요.
참 우리 옛사랑 하나의 어떤 화두가 참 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.
마지막에 우리 김난희 씨가 좀 울컥했나 봐요. 이렇게 눈물이 나는 걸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저는 보이거든요. 어떤 마음에서 그렇게 갑자기 울컥해 하셨어요?
그냥 <laughs> 미쳤나 봐. 다른 이유보다도 사실 이 곡을 들으면서 지나간 첫사랑, 옛사랑 뭐 이런 분들도 당연히 떠올랐었는데요. 예.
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김난희 씨.
예. 네.
아, 제발 좀.
<laughs> 네.
아, 제발 좀, 제발 좀. 아, 김난희 씨.
네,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 부분이 그 사람을 떠나보냈을 때 내 마음의 어떤 허전함, 슬픔 같은 것들을 좀 어루만져주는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. 이 곡을 하면서.
진짜 몰입을 해서 그렇게 또 하셨군요. 알겠습니다. 명곡 판정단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 보여주세요.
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429점 고득점으로 연승 행진 중인 정동하가 3연승을 차지할지.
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
한편의 시 같은 명곡 옛사랑을 드라마로 표현한 김난희 정석순 부부가 1승을 가져갈 수 있을지.
정동하 429. 네. 다시 한번 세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, 정동하 씨 점수가 워낙 높습니다. 429점으로 정동하 씨가 3연승을 가져갑니다.